한국 대학 소멸의 위기에서 미래를 위한 네 가지 로드맵을 찾다. 전 세계 고등교육 시스템은 전례 없는 복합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학생 수가 줄어드는 현상을 넘어 고등교육의 사회적 역할, 재정구조, 그리고 시장 경쟁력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패러다임 전환의 시점입니다. 인구 구조 변화, 재정적 취약성, 그리고 사회적 수요 변화라는 세 가지 요인이 맞물려 전 세계 대학들을 흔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시장 논리에 따라 소규모 사립대학들이 문을 닫고 있고, 일본은 정부 주도의 체계적인 구조개혁을 진행 중입니다. 프랑스 국립행정학교 이엔에이의 폐교 사례는 단순히 경제적 효율성을 넘어 사회적 불평등 해소라는 더 깊은 가치와 교육 시스템 위기가 연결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글로벌 위기의 파고는 한국 대학에도 예외 없이 덮쳐오고 있으며, 학령 인구 급감과 수도권 집중이라는 이중고는 특히 지방대학의 생존을 위협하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십팔 세 학령 인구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부터 대학 입학 정원보다 적어졌고, 특히 지방 전문대의 신입생 미달률은 팔십삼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은 긍정적인 신호지만 충남대와 한밭대 통합 논의가 무산된 사례에서 보듯 대학 구성원 간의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과제인지 보여줍니다. 폐교 과정에서도 교직원 임금 체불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하는 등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고 있어 부실 대학의 원활한 퇴출을 위한 법적, 제도적 안전망 마련이 시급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 대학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한 근본적인 혁신, 로드맵을 시급히 마련해야 합니다. 해외 주요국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이 위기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시장 주도의 충격과 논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취약한 소규모 사립대학들이 학생 수 감소로 인한 운영 수입 저하로 자연스럽게 폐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 년 이후 미국에서 폐교된 칠백육십사 개 대학 중 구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백오십육 개교가 사립대학이었던 것이 이를 방증합니다. 명문대학들도 재정 압박으로 신규 박사과정생 모집을 중단하거나 인력 해고 등 고강도 긴축 경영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학이 끊임없이 경쟁하고 혁신하지 않으면 생존하기 어렵다는 시장의 냉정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반면 일본은 정부가 체계적인 가이드라인과 재정 지원을 통해 대학 구조개혁 및 퇴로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천사십 년을 향한 고등교육의 그랜드 디자인과 같은 매뉴얼을 제공하며 경영위기 대학에 대한 조기 경영 진단을 촉진하고 통폐합을 추진하는 대학에는 경영 지원을 제공합니다. 이는 교육의 질 유지, 지방 고등교육 기회 보장, 그리고 대학 구성원의 피해 최소화라는 사회적 목표를 포함하는 접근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한국 대학은 어떤 미래를 그려야 할까요? 저는 네 가지 핵심 로드맵을 제안합니다. 첫째, 부실 대학의 원활한 퇴출을 위한 법적, 제도적 안전망을 시급히 구축해야 합니다.
일본 사례를 참고하여 부실 사립대 법인의 해산을 유도하고 잔여 재산의 일부를 해산 장려금이나 청산 지원 계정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폐교로 인해 피해를 입는 교직원과 학생을 보호하기 위해 폐교대학 종합관리지원센터와 같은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현재처럼 폐교된 대학의 청산이 지연되고 교직원들의 임금 체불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은 전체 교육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지역 산업과 연계한 초, 초, 더 특성화 모델을 구축하여 대학의 존재 가치를 재정립해야 합니다. 과거의 백화점식 학과 운영 방식에서 벗어나 지역의 강점 산업과 연계한 교육 모델을 강화해야 합니다. 국립목포대처럼 해양 특성화 분야를 집중 육성하거나 지역의 글로벌 기업과 공동연구소를 운영하는 등 실질적인 산학협력 모델을 확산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학생을 유치하는 것을 넘어 지역사회의 혁신 허브로서 대학의 역할을 재정의하는 길입니다. 대학은 더 이상 고립된 상가탑이 아니라 지역 경제와 상생하는 동반자로서 거듭나야 합니다. 셋째, 평생교육 및 성인 학습자 시장으로 교육 대상을 확장하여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학령 인구 감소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이미 사회에 진출한 성인들을 위한 재교육 및 직무 전환 시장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학은 더 이상 갓 졸업한 고등학생만을 위한 기관이 아니라 전 생애에 걸쳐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오픈 루프형 시스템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재직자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함으로써 새로운 학생 및 수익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학이 단순히 학위 수여 기관을 넘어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평생 학습의 파트너로 거듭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넷째, 정부의 하향식 top-down 정책과 대학의 상향식 bottom-up 자구 노력이 결합된 다각적인 혁신 로드맵을 통해 위기를 기회로 전환해야 합니다. 정부는 단순히 재정 지원만 할 것이 아니라 구조조정의 큰 틀과 기준을 제시해야 합니다. 동시에 대학은 자율적으로 경쟁력 없는 학과를 과감히 통폐합하고 학문 간 경계를 허무는 융합 교육 모델을 도입하여 효율성을 제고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한국 대학의 미래는 정부의 체계적인 관리와 대학의 과감한 자구 노력이 결합된 다각적인 혁신 로드맵을 통해 설계되어야 합니다. 특성화, 통합, 재정구조 혁신, 그리고 사회적 책무성 강화라는 네 가지 축을 중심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로드맵만이 대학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고 궁극적으로 국가 경쟁력을 제고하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위기 너머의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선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